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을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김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편 칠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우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새벽에 함께 살피고자 하는 말씀은 인내라는 주제입니다. 인내, 참고 견딘다는 것만큼 참 힘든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사춘기 청소년을 둔 부모의 마음을 여러분은 잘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또 과거의 사춘기의 자녀와 또 지금 살아가는 사춘기의 자녀는 많은 것이 다릅니다. 연령대도 이제 사춘기의 시기가 어려져서 과거 같으면 중고등학교 때 하는데 지금은 초등학교 때부터 사춘기가 진행이 되고요. 또 그 사춘기에 반항하는 강도 역시 굉장히 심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춘기 자녀를 둔 부모로서 아이를 양육하다 보면 참 끓어오를 때가 그냥 한두 번이 아닙니다. 막 끓어오르죠. 그러면 큰 소리를 막 내지 않겠습니까? 큰 소리를 치지만 어떻게 해요? 자식인데 인내하는 것입니다. 인내, 참고 견디는 것이죠. 뭐 자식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참아야 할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납니다. 또 우리의 삶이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의 계획대로 잘 되지 않을 때, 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인내해야 합니다. 참고 기다리는 것이죠. 신앙에 있어서도 믿음으로 살려고 조금 그렇게 힘쓰고 애를 쓰지만 어, 때로는 자신의 마음처럼 상황이나 환경이 혹은 자신의 몸이, 육체가 따라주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도 우리는 인내해야 합니다. 그런 만큼 인내는 참으로 쉽지 않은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내가 참 쉽지 않으니까, 참고 견디고 버티는 거 쉽지가 않으니까 인내하지 않으면 그럼 어떠한 결과가 주어지게 되는 걸까요? 인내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에 악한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기 시작합니다. 악한 생각들. 그리고 그 악한 생각은 나중에는 결국 바깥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악한 생각이 말로나 행동으로나 드러나서 오히려 계속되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악순환의 연결고리를 끊는 것은 결국 인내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팔 절을 보니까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을 통해서 인내하지 않으면 어떠한 결과가 주어지는지, 무엇보다도 자신의 영혼이 황폐해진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인내를 위해서 우리는 꾹꾹 눌러 참기만 해야 될까요? 인내하라. 그러니까 아, 참아야지, 참아야지, 참아야지 하면서 우리 안에 끓어오르는 분노, 막 그러한 것들을 다 꾹꾹 눌러야 할까요? 이런 분노가 일어나는데 이것을 그냥 꾹꾹 누르다 보면은요, 언젠가는 다이너마이트 터지듯이 폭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분노를 제대로 해결해 내지 않으면, 이것이 인내한다라고 꾹꾹 눌러만 담고 있으면 나중에는 크게 폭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신의 그 마음을, 인내함을 이렇게 잘 다스리고 잘 인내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죠. 오늘 칠 절 서두를 보니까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인내는 참는 것이지만 그냥 꾹꾹 눌러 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훈련이 바로 인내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어느 때입니까? 라고 때를 기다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서 피 흘려 죽게 하셨지요. 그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내입니다. 하나님의 인내. 그런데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열어놓으신 그 구원의 길, 영생의 길을 놔두고 각기 뿔뿔이 흩어져서 엉뚱한 길로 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인내하십니다. 하나님의 인내는 하나님의 자녀가 돌아올 때까지 계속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내가 언제까지 참고 기다려질까요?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방주가 완성될 때까지 기다리셨습니다. 기다림의 끝은 분명히 있습니다. 방주가 완성이 되는 날, 복음이 땅 끝까지 전해지는 그날, 하나님의 인내는 끝이 납니다. 방주의 문이 닫히고 사십 일, 사십 주야를 이렇게 비가 내리기 시작하죠. 땅은 점점 물이 차오르고 사람들은 어디로 몰려들겠습니까? 바로 방주로 몰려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을 두드리는 것이죠. 문을 좀 열어다오. 하지만 그 방주의 문은 결코 열리지 않았습니다. 어, 미련한 다섯 처녀가 기다리다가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사이에 신랑이 왔고 결국 기다리던 다섯 처녀들과 함께 잔치에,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이 돼서야 온 이 다섯 처녀들이 이 그 혼인잔치 집으로 가서 문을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문을 열어주시오. 그런데 그 안에서 들려지는 음성이 무엇입니까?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나님의 인내가 끝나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인내가 끝나기 전에, 때가 이르기 전에 복음은 전해져야만 합니다. 그래야 복음을, 예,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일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떻게 해서든 복음은 전해져야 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인내와 기다림이 있듯이 우리 역시 하나님의 그 인내와 기다림을 배워야 하는 것이죠. 우리 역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분노가 차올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도와주십시오. 어느 때까지입니까? 하나님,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본문을 보면 악한 대적들이 계속해서 다윗을 공격해 올 때에, 그래서 다윗을 계속 어려움 가운데 넘어뜨리고 그렇게 하려고 할 때에 다윗이 어떻게 하느냐? 인내합니다. 인내. 그러면서 하나님의 때를 잠잠하게 기다리는 것이죠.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모든 대적을 소멸하여 주시더라 하는 것을 이 노년의 때에 깨닫는 것입니다. 아, 내 삶을 돌아보니까 나를 공격하던 무수한 사람들이 있었지. 하지만 내가 인내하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소멸하시고 지금의 내가 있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알고 이 고백을 적은 것입니다. 모든 이 대적들이 소멸될 때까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것이죠. 한국교회가 지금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 분명 한국교회가 바르게 행하지 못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보여집니다. 그 이면에는요, 그러한 한국교회가 잘못한 부분도 있지만 그 이면에는 악한 마음을 품게 하고 계속해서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하게 하는 사탄의 궤계가 그 속에는 또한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이때에 뭐 이렇게 대적들을 향해서 같이 이렇게 싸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이 계속되어지는 공격 앞에 인내하며 기다릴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모든 대적들을 소멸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면은요, 두 부류의 아, 이, 이, 그 이야기하고 있는 것 중에 온유한 자들과 이십이 절에 복을 받는 자들이 나옵니다. 온유한 자들과 복을 받은 자들.
산상수훈에 보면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땅의 기업이 여러분 무엇인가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땅의 기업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무슨 뭐 부동산 부자가 되게 하는, 재벌이 되게 하는 것일까요? 온유한 자가 뭐 부동산 재벌이 된다라는 말은 들어보신 적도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다 라는 말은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받을 것이다. 인내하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는 온전히 인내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그 분깃, 기업을 잇는 자로 우리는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한순간 인내를 잃어버리고 분노하는 순간 우리는 심지어 하나님의 나라의 분깃까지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그렇게 인내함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친히 인도하셔서 결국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또 상속자로, 분깃 있는 자로 삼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분명히 또 이러한 순간이 찾아올지 몰라요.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 가만히 있다 생각해 보니까 막 그 사람만 생각하면 분노가 치밀어 올 수도 있고요. 혹은 오늘 사람과의 관계 또 이야기 중에 나도 모르게 분노가 확 끓어오를지도 모릅니다. 이때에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인내하겠습니다. 이때에 막 끓어오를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것들을 선하게 인도하실 것을 믿고 그때를 기다리겠습니다. 분명히 모든 우리가 선을 행할 때에, 이것은 가정입니다. 분명히 이것을 전제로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인내하고 있으면 이 모든 대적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인내를 배우고 훈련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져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분깃으로 이어받는 여러분의 모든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함께 기도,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하여서 그 참고 견디시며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인내가 얼마나 크고 놀라웠던지, 그 인내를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입었고, 입었고 또한 생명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본받아 인내하기를 원합니다. 삶 속에서 사람들과 혹은 삶의 문제로 또 신앙생활 가운데 참지 못하고 우리 안에 분노가 일어나고 우리 안에 끓어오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제대로 인내하지 못하고 못함을 인하여서 우리의 영혼이 상처를 입고 피폐해져 가고 심지어 하나님 나라의 분기까지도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의 그 인내를 잘 본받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겠습니다. 이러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를 단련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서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정 가운데 어떠한 또 혼란함, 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인내하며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한 마음을 기도할 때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교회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질병, 아픔, 고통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또 영혼 가운데, 마음 가운데 상한 심령으로 염려와 근심과 삶의 의욕조차도 없는 그러한 심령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건강한 자아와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서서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각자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